그 영화 보셨어요? 브루탈리스트. 저는 파주 명필름에서 봤는데 오늘 그 영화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죠. 브루탈리스트는 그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미국으로 난민 자격으로 간 헝가리 건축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건축가는 아시다시피 건축주가 없으면 일이 없잖아요. 이제 난민으로 온 헝가리 건축가에게 처음부터 일은 없었겠죠? 근데 이제 이 건축가가 점차 자신의 건축을 인정받게 되면서 성공하는 그런 이야기를 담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헝가리 난민 건축가의 일대기, biography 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브래디 코베 감독이 좀 궁금해요.
예, 이 감독님은 정말 야망이 있으신 감독님 같아요. 제작자 입장에서 봐도 이 영화가 저예산 예술 영화인데 시대극을 1950년대 시대극을 재현을 한 거잖아요. 이게 한 7년에 걸쳐서, 물론 중간에 팬데믹 기간이 있어서 좀 중단된 적도 있었지만 한 140억 정도 저예산으로 만들어졌는데, 특히 이제 그 시대에 충분한 뭔가 느낌, 공기를 담기 위해서 그 당시에 개발됐던 비스타 비전이라는 필름으로, 그게 아직 있는지도 몰랐는데 그 아이맥스 이전에 대형 스크린에 맞는 와이드 스크린이라고 당시에는 이야기를 했는데 맞는 이제 필름을 사용을 해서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예산인데 그 필름이라는 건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그래서 정말 본인이 추구하는 걸 위해서 오랜 기간 pre-production, 그러니까 자료 조사도 많이 하고 현장에 가서 직접 다 참 고생을 많이 하신, 그리고 야심찬 작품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브루탈리스트라는 타이틀에 이미 정보가 많이 들어있어요.
네. 저는 사실 영화를 보러 갈 때 최소한의 정보를 가지고 가서 영화를 보는 편이거든요. 아무래도 아무것도 모르는 백지 상태에서 그 감동이 더 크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근데 이 영화는 사실 브루탈리스트라는 타이틀 속에 그 많은 정보가 있어요. 이게 저는 예전에 이제 건축 관련한 다큐멘터리도 제작을 했었는데, 이게 브루탈리즘 건축은 1950년대, 60년대 이제 유럽의 전쟁의 상흔으로 폐허가 됐잖아요. 그 폐허된 공간에 빨리 도시를 그리고 나라를 재건을 해야 됐기 때문에 좀 그에 걸맞는 건축 그의 움직임이 이 브루탈리즘이라는 사조와 좀 잘 맞아 떨어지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예전에는 이제 건물의 그 벽을 하나 장식하기 위해서 석공 장인들이 하나하나 심혈을 기울여서 이렇게 만들잖아요. 그런데 폐허된 공간에 빨리 사람들 살 집을 지어야 하고 공간을 도시를 만들어야 했기 때문에 그 가장 손쉽게 구할 수 있고 빠르게 저렴한 건축 재료인 이제 시멘트, 콘크리트를 이용해서 특히 또 벽을 중심이 아닌 철근 기둥을 콘크리트 기둥을 세워서 건물을 지탱할 수 있다 보니까 벽이 상대적으로 자유로워져 가지고 좀 디자인 건축가들이 원하는 디자인을 할 수 있는 좀 근대 건축의 좀 시작이라고 하죠. 대표적인 르꼬르부지의 건축가가 있고, 제가 예전에 건축 다큐를 하면서 시카고를 간 적이 있는데, 시카고는 건축 박람회장이라 그래요. 특히나 이제 높은 high-rise 고층 빌딩에 관한, 왜냐하면 그 시대의 변화별로 다 그런 흐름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본 건물 중에 하나는 당시만 해도 가장 높은 10층 정도 되는 건물이었는데 밑에 1층은 벽돌을 엄청 두껍게 벽을 쌓아서, 왜냐하면 위로 올라갈수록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그걸 지탱을 해야 됐고 1층에서는, 그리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층고가 낮아지고 창문도 좁아지고 뭐 이런 건물을 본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브루탈리즘의 건축들은 콘크리트로 철기둥, 기둥을 세우고 하다 보니까 그 빠른 시간 내에 저렴하게, 그리고 그 시대에 맞는 건축물이 나오게 된 거죠. 이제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이 젊은 건축가들이 이 폐허가 된 공간에서 그 미래지향적인 앞으로 그 꿈에 부풀어서 지은 그 건물이라는 게 지금 봐도 정말 어디 SF에 나올 듯한 그런 건물들이거든요. 정말 흥미로운 건물들입니다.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좀 독특한 게 이 영화는 다큐멘터리적인 요소가 있어요.
네, 저는 사실 보면서 아, 이건 정말 잘 만들어진 다큐멘터리라는 생각을 했어요. 물론 픽션 가상의 인물을 가지고 가상의 공간에서 뭐 이렇게 가상의 이야기이지만 그 브루탈리즘이라는 그 건축과 그 건축가 그리고 그 미국으로 난민으로 건너간 건축가에 대한 이만큼 자료조사와 이만큼 잘 표현된 다큐멘터리를 만든다 하더라도 이렇게 잘 표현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감독님이 그 시대를 잘 표현하기 위해서 그 시대에 개발된 필름을 사용할 정도로 이렇게 한 거잖아요. 그래서 꼭 우리가 정보, 뭐 한마디로 사실 정리할 수 있는 이 정보를 제대로 잘 전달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심려를 기울였는가, 그 노력들이 좀 보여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헝가리 난민 건축가를 통해서 우리는 그 시대와 그 브루탈리즘 건축에 대해서 충분히 잘 알 수 있는, 이건 정말 한편의 다큐멘터리다. 사실 또 나중에 가면 다큐멘터리적 요소도 나와요. 자료 영상을 쓴다든지, 물론 여기에 또 반전도 있지만 그런 재미가 있었던 영화입니다. 네.
음. 일단 배우 이야기를 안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에이드리언 브로디, 이 영화에서 어떻게 보여지나요?
네. 그러니까요. 정말 이 에드리언 브로디 이번에 오스카 남우주연상도 받았잖아요. 근데 2002년인가 3년에 피아니스트로도 벌써 20대에 받았더라고요. 그 피아니스트도 마찬가지지만 전쟁의 상흔, 그 트라우마를 가진 어떤 좌절한 예술가의 초상, 이만큼 그걸 캐릭터를 잘 역을 해낼 수 있는 배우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잘 된 캐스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보니까 이 배우도, 에드리언 브로디 배우도 어머니가 헝가리 난민으로 이제 뉴욕에서 정착을 하셔서 성공한 사진가이시더라고요. 지금도 활발히 활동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만큼 어릴 때부터 이 배우는 그 예술가적, 그 보헤미안적인 분위기에서 자라왔고 그걸 충분히 잘 소화해낼 수 있는 배우이죠. 이만큼 잘 좌절된 예술가의 초상을 그릴 수 있는 배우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대단한 배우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인상적이었던 장면은 이 헝가리 난민 건축가가 어느 정도 성공을 해서 그동안 만나보지 못했던 그 아내를 초청을 해서 저 미국에서 만나는 장면이 있거든요.
그 뭔가 이제 몇 년 동안 못 보던 아내를 볼 수 있게 된 그 기쁨과 그런데 이 아내가 또 영양실조로 몸이 불편한 상태여가지고 처음엔 알아보지도 못하고 그래서 그런 슬픔, 이 기쁨과 슬픔이 동시에 이렇게 드러나는 장면이었는데 아, 그걸 정말 잘 연기해냈고 정말 울컥한 씬이었거든요. 네.
좀 인상적인 장면 하나 더.
아, 제가 이제 첫 오프닝 씬인데 아, 이거 정말 감독님이 전략적으로 잘 접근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저예산 예술 영화잖아요. 뭐 예를 들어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님처럼 그 시대를 그렸다 그러면 뭐 엄청나게 바깥에서 와이드 샷으로 그 엄청난 유람선을 보여주고 뭐 수많은 엑스트라를 써서 그거를 표현을 했을 것 같은데 이 감독님은 그 조그만 그 화각으로 우리 주인공의 초점을 맞춰서 주인공을 팔로우를 하면서 handheld로 뭔가 다큐멘터리적으로 이렇게 집중할 수 있게끔 처음 유람선에서 미국으로 도착하는 장면을 그리거든요. 제일 마지막에는 이제 그 유명한 그 자유여신상을 이제 거꾸로 보여주는 장면인데 아, 제작자로서 어떤 전략적인 것과 연출가로서 어떤 그 심미적인 접근도 아주 잘 맞아떨어진 그런 장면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제 미국에서 건축주하고 마주 앉아서 커피를 마시는 어떤 씬이 있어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건축가는 뭐 사실은 건축주가 없으면 일이 없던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참 그 건축주에게 어떻게 보면은 그걸 어필을 해야 되는데, 자기 건축가는 건축물이 자기 명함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미국에는 아직 그런 게 없다. 자기 헝가리 난민 건축가라서 없다 보니까 뭔가 어필을 해야 되는데 반대로 이 건축주도 이 건축가를 테스트 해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제 마주 앉아서 서로 <laughs> 이렇게 약간 신경전을 벌이면서 서로를 알아가는, 당연히 건축가도 어떤 건축주인지를 잘 알아야 되니까 그 장면에서 이제 대뜸 당신은 어떤 건축을 말하자면 하고 싶은가 건축주가 물어봤을 때, 이 헝가리 난민 건축가가 자신의 그 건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좀 현학적일 수 있고 철학적인 그 대사 내용을 그 문외한에게 이게 설명을 한다는 게 그리고 이제 그 일방적이 아닌 상호 어쨌든 소통을 해야 되는 거니까 알려야 되니까 그게 참 쉽지가 않은 장면인데 쉽지 않은 그 역할인데 그걸 배우가 그걸 연기를 한 거잖아요. 근데 그 현학적인 말을 하는 그 순간에도 정말 아 정말 건축가가 이야기한다는 듯한 집중해서 보게 되는 시간이었거든요. 아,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이 영화는 독특하게 중간에 인터미션이 있어요.
아, 네네. 맞습니다. 이 저는 15분간의 인터미션 휴식 시간이 주어지는데 상영 시간이 3시간 반이 넘어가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은 두어 시간 정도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그 중간 휴식 시간을 준 거거든요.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면서 인터미션을 중간 휴식 시간을 가진 건 처음이었거든요. 뭐 뮤지컬이나 이런 곳에서는 빈번하게 있지만 그래서 저는 그 참 신선한 체험이었는데 그 15분 사이에 가서 커피를 이제 주문해서 이제 마시고 그럴 수가 있었는데 아, 이 체험은 그 물론 감독의 장시간에 대한 배려의 어떤 의도도 있겠지만 이 자체가 영화관에서 체험할 수 있는 체험의 시간으로 우리에게 서비스로 제공을 한 게 아닌가. 아, 영화관에서만 체험해 볼 수 있는 지금은 영화가 많이 죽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영화관에서만 체험해 볼 수 있는 이런 영화는 앞으로도 계속 만들어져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고 참 신선한 체험이었습니다. 네.
누가 브루탈리스트가 어떤 영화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 딱 한 줄로 요약하기가 힘들어요, 이 영화는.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한마디로 그냥 뭐 헝가리 난민 건축가가 미국에 정착을 해서 성공한 이야기, 뭐 biography 영화다 이렇게 이야기 스토리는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이 영화는 그게 다가 아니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 시대를 담기 위한 제작자 연출가의 어떠한 노력들을 보는 것과 그 배우의 연기라든지 이 모든 요소들을 한마디로 이렇게 이야기하기는 힘들죠. 그 받았던 감동을. 그래서 아마 그렇게 힘들으셨을 것 같아요.
<laughs>
뭔가 이 영화, 이런 영화를 만들고 싶다, 뭐 이런 생각하세요?
음, 그렇죠. 아, 아까도 다큐멘터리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반대로 저도 이제 그 지금 현재 문제뿐만 아니라 현재 현상뿐만 아니라 과거에 있었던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은 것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가장 뜨거웠던 시절이 아니었던가 생각하는데 일제강점기 때 그 독립운동을 하시던 분들 또 핍박받던 민중들에 관한 이야기를 꼭 해보고 싶은데 이 영화가 참고가 많이 될 것 같아요. 단지 스토리뿐만 아니라 그 시대의 공기를 그 습도와 이 향기까지 뭔가 담을 수 있는 그 영화를 해보고 싶은데 이 영화는 그런 의미에서 많은 도움이 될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브루탈리스트는 어떤 사람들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영화관에서 정말 아, 영화란 이런 것이구나라는 그게 꼭 무슨 아이맥스 막 이런 것이 아니더라도 신선한 체험을 해보고 싶은 분들 에게 꼭 한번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 특히나 제작자들에게 저예산으로 충분히 야심차게 우리가 시대극이든 뭐든 전략적으로 우리가 접근을 할 수가 있겠구나, 만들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